미녀와 순정남 49회에서 고필승은 공진택의 도움으로 공진단을 검거하는데 일조했습니다. 도식이는 도라에게 이제 그놈 잡혔으니까 잊자고 다독였지만 박도라는 어떻게 잊냐? 오빠 나 그 인간한테 데려다줘. 나 그 인간 만나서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 그 인간 만나서 뺨이라도 한 대 때리고 싶은데 움직일 수가 없어. 몸이 말을 안 들어라며 분노를 했습니다. 도준이는 도라에게 지금 누나를 응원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라고 응원했지만 도라는 그럼 뭐 하냐, 난 일어날 수도 없는데 나 이제 어떻게 살아야 돼? 라며 절망을 합니다. 도라는 필승이 병원에 찾아오자 오빠가 공진단 잡은 거 진짜 고마워. 오빠 덕분에 한이 많이 풀렸어. 오빠한테 느낀 고마운 마음을 평생 잊지 않으면서 살겠다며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필승은 그런 도라에게 힘들지만 열심히 재활 훈련을 해서 일어나 다시 걸을 수 있도록 하자며 항상 도라 옆에 있겠다고 말하며 응원했습니다. 하지만 도라는 필승이 잠시 빵을 사러 나간 사이 휠체어를 탄 채로 병원을 탈출하려고 했고 결국 필승에게 발각된 박도라는 오빠 안 보이는 곳으로 도망가려고 나왔어. 나 오빠 안 보이는 곳이면 어디든 갈 거야 라고 말을 했습니다. 또 도라는 나 오빠 꼴도 보기 싫으니 내 옆에서 제발 떨어져라고 말하며 마음에 없는 말을 했고요. 하지만 필승은 도라에게 나는 네 옆에 있는 게 더 좋아. 우리는 잘할 수 있으니 다시는 그러지 말라고 도라를 안아줍니다. 한편 선영과 수연은 도라가 필승에게 도움이 안 된다는 생각에 박도라를 찾아갔죠. 선영은 도라에게 필승과 만나지 말아달라고 부탁을 해요. 그러나 오히려 박도라가 오빠가 못 찾는 곳으로 숨고 싶다. 헤어지게 해달라. 이게 제 진심이다. 제발 좀 도와달라라며 선영과 수연에게 애원을 하네요. 때마침 병실에 도라 엄마 백미자가 도착했고 도라는 백미자에게 필승이 찾지 못하는 곳에 가서 살고 싶다고 부탁을 했죠. 이에 백미자는 선영과 수연을 찾아가 우리 도라가 고감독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것 같네요. 고감독한테 짐이 되고 싶지 않다고 못 찾는 곳으로 도망가고 싶다고 해요. 그렇게 부탁을 하는데 소원 들어주고 싶은데 제 형편이 안 좋으니 좀 도와주시면 우리 도라 데리고 멀리 가서 살겠다고 부탁해. 장수연이 주는 돈을 받아 챙겼고 도라를 데리고 떠납니다. 그러나 백미자는 수연이 도라에게 준 생활비를 가로채 도박에 손을 댔죠. 필승은 도식, 도준이와 함께 전국의 요양병원을 모두 뒤졌지만 박도라를 찾을 수 없었어요. 도준은 혹시나 하고 엄마 백미자가 여전히 도박에 빠져 있을 것이라고 의심을 했고 필승과 도식은 백미자가 도박하는 곳을 찾아갔습니다. 예상대로 백미자는 딸을 병원에 혼자 남겨두고 도박에 빠져 있었어요. 백미자는 도박에 빠져서 박도라를 어디에 얼마나 혼자 놔뒀는지도 기억도 못하고요. 필승은 도라를 다시 만나 나랑 헤어지고 싶으면 걸어. 그전까지 나랑 못 헤어져라고 말하며 도라를 안아올렸고 도라는 그의 품에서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필승은 이제 괜찮아. 오빠랑 가자며 그런 도라를 위로했고요. 도라는 필승과 함께 재활을 시작했으나 그 길은 쉽지 않았습니다. 필승의 의지에 간신히 몸을 움직이는 상황에 도라는 나 미친 듯이 했어. 그런데 안 된다고. 다 소용없다고. 나 못해. 다 싫어라며 무너지기도 했고요. 이번에도 필승은 오빠가 얘기했지. 예전에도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난 내가 없는 게 더 힘들다고. 그러니까 못 헤어져. 내가 아무리 날 밀어내도 난 내 옆에 껌딱지처럼 붙어 있을 거야. 라며 도라를 향한 순애보를 전했습니다. 둘의 대화는 영상으로 제작돼 온라인상에서 공개됐고 필승은 국민 껌딱지로 명명되며 응원을 받게 됐습니다. 이후 고필승 감독, 도라가 주인공으로 출연한 드라마가 전 세계 많은 나라에서 방영될 예정이라는 소식이 전해졌고 배우로서의 도라를 응원하는 기사 댓글을 보며 도라는 용기를 얻게 됩니다. 꾸준한 노력 끝에 도라는 드디어 기적적으로 홀로 서는데 성공을 합니다. 이후 꾸준한 재활 끝에 도라는 드디어 예전처럼 잘 걷게 되죠. 도라는 다시 배우 캐스팅이 되어 재개에 성공을 합니다. 이후 필승의 사랑을 마침내 받아들이고요. 선영은 도라에게 찾아가 미안했다며 사과하고 필승과의 결혼을 부탁하네요. 공진단은 감옥에서 힘든 나날을 보내고요. 홍혜교는 식당 일을 하며 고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필승은 APP그룹의 후계자가 된 후 경영 능력을 인정받게 되어 결국 회장직을 물러받게 됩니다. 공마리는 도준이와 사랑의 결실을 맺어 부부가 되고요. 공진택과 장수연은 마리와 도준이를 보며 흐뭇해합니다. 도식이 역시 필승의 고모인 고명동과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요. 도라 엄마 백미자는 가족들에게 버림받고 혼자 외롭게 지내고 있습니다. 할머니는 여전히 도라와 가족들과 행복하게 지냅니다. 필승과 도라는 가족과 전 국민들의 축하를 받으며 행복한 결혼식을 올리게 되죠. 1년 후 필승과 도라는 쌍둥이 아들, 딸을 품에 안고 가족 사진을 찍고 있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필승과 도라는 함께라면 무엇이든 이겨낼 수 있다는 믿음을 갖게 되죠. 이들의 사랑은 시청자들에게 다시 한번 사랑의 힘을 느끼게 해줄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밑바닥으로 추락하게 된 톱배우와 그녀를 사랑하고 다시 일으켜 세우는 초짜 드라마 PD의 산전수전 공중전 인생 역전을 그린 파란만장한 로맨스 성장 드라마는 이렇게 막을 내리게 됩니다. 드라마 엔딩에서 고필승과 박도라의 행복한 결말을 기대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